우리 지성이 짜증나게 하기. 내 거야. 내놔. 짜증도 안 내. 이 녀석은. 어? 짜증이 나야 되는데. 야, 홍지성아. 어이, 지성씨. 아, 또 만지고 싶다! 또 만지고 싶다! 용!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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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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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어, 삐용! 어, 삐용, 삐용, 어, 삐용, 어, 삐용, 어, 삐용! 지성아, 괜찮아?
응.
뭐가 괜찮아? 엄마가 이렇게 짜증나게 하는데. 엄마 짜증나! 해봐!
응.
어, 짜증난다고 하지마! 그래.
응.
짜증나!
짜증나.
하지마! 아유, 영혼이 없어. 예! 엄마 거. 어, 엄마 거 할래. 응. 말로 해.
저,
응.
네, 저,
왜? 왜? 싫은데? 싫은데? 안 줘. 안 줄 거야. 야, 이게 뭐가 또 이렇게 맞춰지냐? 안 줘. 안 줄 거야. 안 줘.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안 줘. 안 줄 거라고?
왜? 왜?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무슨 댄스?
응?
무슨 좀비?
조조 준비. 무슨 댄스? 아이쿠 댄스. 안 줄 거야.
아유,
내 거야.
내 거야.
아, 엄마 거야. 야, 좀 달라고 해. 네 거라고 해봐.
그러고
아휴, 홍지성. 아휴, 그래갖고 무슨 얘기를 하냐. 아저씨, 줄까 말까?
저, 저,
이거 누구 건데?
바꿔,
어? 누구 거?
이거,
지성이 거? 내 거야. 내놔 하면 되잖아.
내놔,
내 거야. 내놔.
거야, 내놔.
만지지 마. 엄마 거 아니야. 엄마 거 아니야. 그러면 되잖아.
엄마 거 아니야.
그럼 누구 거야? 내 거야. 해야지.
내 거야.
그래. 뺏어. 내 거야. 엄마 거 아니야. 엄마 거 아니잖아. 해봐.
엄마 거 아니야.
그니까 내놔. 그래. 그렇게 뺏어 가는 거야. 짜증나. 만지지 마. 그래. 내놔 하면서 뺏어 가는 거야. 알았어? 내놔. 뺏어가. 빨리.
내놔,
내놔. 내놔. 해.
내놔.
내놔. 이제 만지지 마. 그래. 이제 만지지 마. 자, 마지막 하나 남았네.
왜?
어, 뭐, 저, 마, 어, 저, 내, 어, 그래.
줘, 줘, 거야.
어, 지성아, 만지고 싶다. 만지고 싶어. 응? 만져도 돼?
돼, 돼.
에이씨. 엄마 거. 다 엄마 거. 엄마 거. 다 엄마 거. 말로 해, 말로.
내
어.
거야.
내 거야.
내, 나, 내 거야.
거야. 나 내 거야.
내놔.
내놔.
내,
거야.
응, 내, 놔. 내 거야, 내놔.
내놔.
왜 뺏어가? 해봐. 왜 뺏어가?
왜, 왜, 왜 뺏어가?
어, 내 거야, 내, 놔.
거야. 어, 내놔.
그치. 내 거야, 내놔. 내 거야, 내놔 해야지.
내 거야, 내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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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어, 내, 어, 내놔 해야지.
거야. 거야. 내놔.
내놔? 음, 또, 여기 있지. 엄마 손에 있지. 뭐, 말로 해. 말로.
이거.
요거 뭐, 내, 내, 나 하라고.
거야. 내놔.
응. 이제 이건 진짜 안 줘야지. 엄마 꽉 쥐고 있어야지. 말할 때까지 안 줘.
응.
말래, 말해.
응, 어, 저,
말로 해. 응, 어, 빨리 줘 말고. 내, 어, 내 거야.
일, 가져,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놔,
또, 또. 어, 그렇지. 마지막 한 개는 절대 안 줄 거야, 말할 때까지. 절대 안 줄 거야.
음, 저,
어, 말해. 그거 아니잖아. 줘 말고.
저,
줘 말고. 방금 가르쳐줬잖아. 내.
가져,
내 거죠. <laughs> 내 거.
야,
어. 네.
나,
그렇지. 여기 있어. 아휴, 이거를 이렇게 해야 해요. 응. 지성아, 또 건드리고 싶은데? 엄마 만져도 돼? 만져도 돼?
저,
또 이렇게 해도 돼?
그래,
해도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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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망으로 해도 돼?
하나, 둘, 셋.
엉망으로 해도 돼? 따라만 하고 있네. 엉망으로 해도 돼? 그래. 그래. 해도 돼? 괜찮아? 또 빠르게, 또, 또 빠르게 하고 있다. 이, 이거는 엄마 거. 이렇게 엄마 거. 엄마가 가지고 놀 거야. 엄마가 가지고 놀 거야.
엄마가 가지고 놀 거야. 엄마가 가지고 놀 거야.
저,
줘 말고 엄마 가르쳐줬잖아. 뭐라고 해야 돼?
저,
줘 말고.
저,
줘 말고. 네, 주세요 말고.
거,
말고. 네.
거야.
응. 내 거야, 다음에. 네, 나.
나, 내놔.
그렇지! 그래, 여기 있어. 네 거야. 또, 말해봐. 오.
배, 예?
뭐, 말로 해, 말로.
줘.
아이, 줘 말고.
니 줘.
어?
줘.
아이, 줘 말고.
네 거야.
내 거야지.
내 거야.
<laughs> 내 거야!
내 거야.
네.
거야.
내 거야, 네.
거야.
내 거야, 네.
네 거야.
내 거야 해야지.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네.
거야.
그래, 내 거야, 네.
거야.
내 거야, 다음에. 내 거야.
내 거야.
네.
나.
그렇지! 내놔 해야지. 엄마가 내놓지.
똥똥.
음, 이건 안 내놔야지. 안 내놔야지. 안 내놔야지. 말로 해, 말로. 말로 하스.
내놔.
내놔! 오, 알았어. 내놔야지. 그거 누구 건데? 지성이 거, 내 거야 하라고. 응.
내놔.
내놔? 알았어. 그럼 또 내놔야지. 이거 누구 건데? 내.
거야.
그래, 지성이 거지?
내 거야.
그래.
내 거야.
어.
내 거야.
응.
내 거야.
응, 그래, 네 거야. 뭐, 말로 해.
내 거야.
응.
저.
줘 말고.
내 거야.
그래, 네 거야.
내 거야.
그래. 내 거야? 네.
거야.
그래, 니, 내 거야.
내 거야.
또 말해.
내 거야.
그래, 네 건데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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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빼, 빼, 빼. 물어뜯지 말고. 어쩌라고. 네.
나.
그렇지! 내놔야지, 그럼. 엄마가 내놓지.
엄마가 또 이렇게 흐트러도 돼?
들어.
흐트러? 우와! 흐트린다! 흐트렸어, 흐트렸어, 흐트렸어. 아, 이것도 엄마 거. 이것도 엄마 거. 이거 엄마 거. 엄마 손에 몇 개 안 들어가는구나. 아유, 손이 커야 되는데.
내 그냥
은근 이어지네 또.
내 거야.
어, 네 거지. 뭐 말해.
내 거야.
그래, 네 건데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떻게 하라고. 아, 네 건데 어떻게 하라고. 네 건데 어떻게 해. 에, 엄마 거. 엄마 거. 입에서 빼고. 엄마 거 할 거야. 엄마 거. 엄마 거 한다.
내, 내 거야.
어, 네 거야. 그거 어떡해? 어쩌라고? 줘 말고.
내 거야.
어.
내 거야.
어. 네.
거야.
어, 네.
아.
어, 내놓지. 엄마가 내놓지. 내놓으라 그러면 내놔야지, 엄마가. 무서우니까.
내놔.
내놔? 또 내놔?
내놔.
또 내놔?
내놔.
또 내놔? 어, 알았어. 여기서 내놔야지.
내놔.
내놔? 내놔야지. 아유, 우리 지성이가 내놓으라는데 내놔야지.
내놔.
또 내놔?
응.
또 내놔?
내놔.
어, 알았어. 내놔야지.
내놔.
내놔?
내놔.
이것도 내놔? 그것도 내놔. 그것도 내놔. 내놔 해야지.
내놔.
좋았어. 내놔야지.
네.
엄마가 또 흐트려도 돼? 또 흐트려도 돼?
드려도 돼.
흐트려도 돼? 우와! 우와! <laughs> 도망갔다. 지성아, 오늘 저녁에 뭐 먹었어? 저녁에 뭐 먹었어? 코 후비지 말고. 저녁에 뭐 먹었어? 저녁에 뭐 먹었어? 카.
그리고
카레 먹었어? 지성이 저녁에 뭐 먹었어?
들어갔어.
그래, 카레 먹었어. 자, 우리 이제 캡슐 먹자. 유산균. 뭐라고?
생년.
그래, 유산균 먹자.